LED 프라서페이서 PS90 에버글로우 작업 방법. 건조 적정거리. 온도가 10도 이상일 때 15에서 20cm, 온도가 10도 이하일 때 10cm. 분사 압력 1.6에서 1.8바. 분사거리 5에서 10cm 가장 적합. 본인에게 맞게 조절 사용. 스프레이건 노즐 크기 1.2에서 1.3mm. 루미코트 실온 보관 온도 8에서 20도 내외. LED 프라서페이서 PS90 에버글로우 혼합 비율. 주제 10 첨가제 1. 첨가제비 1, 10대 1대 1. 정확한 비율을 위해서는 반드시 저울을 사용해야 함. 결함 발생의 주요 원인이 됨. 하도 작업 공정 순서. 탈지 작업 완료 후 LED 프라서페이서 PS90 에버글로우 작업 순서. 1. LED 프라서페이서 PS90 에버글로우 1차 분사. 도막 두께 10에서 12미크론. 2. 에어 분사 20초 이상. 습기, 용제 제거. 3. LED 프라서페이서 PS90 에버글로우 2차 분사. 도막 두께 10에서 12미크론. 4. 에어 분사 20초 이상. 습기, 용제 제거. 5. LED blue light 건조기. 포톤플렉스 건조. 도어 한 판 기준 1분 내외. 샌딩 및 후속 공정. 경화 후 즉시 가능. 400에서 600방. 필요시 800방까지 마무리. 수성 칼라 base coat 완벽 건조 후 습기 제거를 위해 에어 분사를 충분히 해준다. LED clear coat W15 클리어 가드 분사. LED 도료. 루미코트의 단점. 물과 상극이다. LED 도료는 습도에 민감하다. 두껍게 분사하거나 습도가 높은 경우에는 습기, 용제 제거, 건조 시간을 2배로 한다.